우리가 지존재료, 무기에서 지존재료는 15피해 3 명중률이 있는 걸 지존재료라고 하거든요. 이 외적으로도 15피해만 붙었거나 아니면 15피해 15 내구 붙었는 것도 나름대로 가격대는 좀 있어요. 그렇지만은 15피해 3 명중률이 있는 게 가격대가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무기들도 가격이 좋지만은 ethereal 무기 중에서는 무한 재료인 이 맨캐쳐가 가장 비쌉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지금 상황에서는 6짜리도 봅니다. 예, 6짜리. 이런 거는 10만원대 가는 재료예요. 유일하게 10만원대 넘는 게 맨캐쳐. 다른 것들도 지존 재료가 오면은 뭐 좀 재료가 좀 없을 때는 10만원대 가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맨캐쳐, 지존 재료, ethereal, 이꼬르 예, 10만원대 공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거는 매물이 없어요. 내놓으면은 아마 이건 아마 반나절 만에 팔릴 거예요. 그 정도로 매물도 없을 뿐더러 이건 구하시는 분들은 은근히 또 많으세요. 그래서 정말 고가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제가 이분은 특별히 제가 방을 왔는 이유가 이거는 지금 내놓으면 바로 팔려요. 제가 월요일에 진품 명품이 주말에는 없기 때문에 월요일에 초빙을 드리고 싶은데 주말 되면은 아마 이분은 아마 팔리고 없을 거예요, 아이템이. 그래서 제가 일부러 지금 방에 와가지고 설명드리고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이런 게 지존 재료 비싸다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왔습니다. 네, 이거는 자, 지금 오신 분은 우리 시청자 정용용님이 갖고 오신 함성 바바용 창란 뼈대입니다. 자, 함성 바바용 창란 뼈대란 바바 전용 뚜껑의 뼈대로 3 전투 지시 그리고 3 전장의 함성이 같이 붙은 뚜껑을 말하고 크라이 함성 바바라고 하는 함성 바바가 사용을 합니다. 옵션 불러드릴게요. 3 전투 지시, 3 전투의 함성, 3 아이템 발견. 자, 크라이 바바 또는 함성 바바라고 하는 세팅에 사용하는 뼈대로 3 전투 지시 그리고 3 전장의 함성이 같이 오게 되면 창란을 만들어서 사용을 합니다. 극한의 핏번과 극딜을 위해서 사용을 하는데 약간 좀 비주류 캐릭이어서 거래는 잘 이루어지지 않는 단점도 있어요. 여기에 추가 옵션에 따라 가지고 값이 결정되는데 보통 짬뽕빙용은 뭐 아이템 발견 그리고 딥을 올려주는 외침, 철갑 피부 등이 대우를 받고 가격대가 좀 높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뚜껑은 3 전투 지시, 3 전장의 함성 베이스에 가장 인기 조합인 아이템 발견이 무려 3이나 붙은 333 최상급 크라이 함성 바바용 지존 뼈대를 득템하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형, 이건 크라이 바바 지존 재료예요. 이거는 크라이 하시는 분들이 딱 보잖아요. 그러면은 혀를 낼름낼름 하면서 쫓아옵니다.